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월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다행히 좀 반등하면서 휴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여러분들 진짜 걱정 많으셨을 텐데 오늘 지금 미 선물, 나스닥 선물도 반등하고 있고 미 증시 엔비디아도 좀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고민했던 악재 같은 것들이 해소가 돼 가고 있죠. 어차피 시장은 그랬고 지난주 내내 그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자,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드려봅니다. 오늘 2820여 분의 소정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디앤디파마텍, 현대 ADM, 에스바이오메딕스 그리고 추천주 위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반도체 관련주도 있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준비 많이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자, 배당 소식대 완화 미 셧다운 해제. 예, 뭐 이거는 우리가 기대했던 건데 시간이 조금 앞당겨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다행스럽게 미 증시를 또 억누르고 있던 것 중에 하나가 셧다운이었는데 이것도 해소가 됐고, 예, 그리고 우리 배당 소득세 과세 25%로 맞추겠다라는 소식 때문에 뭐 증권주, 은행, 뭐 지주사 관련주들 또 급등을 했죠. 근데 문제는 이제 B2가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물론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지난주에 아마 되게 불안하지 않으셨을까, B2 하셨던 분들은. 예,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런 만큼 항상 하셔야 된다. 그래야 불안감이 없습니다. 자, 오늘 밤이죠. 장 마감 후에 레게티 컴퓨터, 코어 위브, 로켓 랩, 뭐 USA 이런 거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내일 양자 관련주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자, 근데 화요일은 큰 뭐 별다른 이슈가 없는 것 같고요. 자, 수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이슈는 없는데 연준 인사들 이거 총재 연설에 있어서 뭐 12월 금리나 관련된 이야기하고 또 뭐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네 안 오네 뭐 물가 관련 이야기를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이번 주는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CPI 발표가 있습니다. 전월비 얼마큼 올랐는지 뭐 이런 거 얘기할 건데, 이게 이제 12월 금리 인하의 또 포인트이기 때문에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 그리고 또 목요일은 수능일이어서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10시쯤에 장이 시작할 거예요, 아마. 대체거래소 운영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이날이 또 우리 중요하죠, 디앤디파마텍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그것까지, 그리고 옵션 만기일입니다. 자, 이거 겹치다 보니까 목요일 시장 우리가 주목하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짧게 짧게 먹는 전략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도 뭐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발표가 돼 있으니까 수요일날 힌트가 나오는 게 목요일날 해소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믿습니다. 하이닉스 믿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DM말은 빼고요. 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담고 있었고 개인은 한 달에 하이닉스 6조를 매수를 했죠. 지난주에 제가 차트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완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하이닉스를 계속 매도하는데 삼성전자를 계속 담아왔거든요. 왜 그럴까?
자, 근데 TSMC 젠슨황이 가가지고 AI 버블 아니다. 예, 추가로 수요, AI 칩 수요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파운드리도 추가로 요청한다. 예, 뭐 저 주문을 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니까 엔비디아 지금 3% 올라가고 있고, 지금 우리가 생각할 거는 실적이 떨어졌을 때에 대한 그런 부분이지, 지금은 계속해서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AI가 버블이나 말에 그런 것보다 알려드렸던, 예, 우리 박종훈 씨가 얘기하고 있는 지식한방 있잖아요. 지식한방. 여기서 이야기하는 금리, 그러니까 채권금리 관련된 부분들, 베센트가 장난질을 좀 치면서 이게, 예, 단기적으로, 예, 롤링이 있으니까 연준의 금리를 유도하기 위한 부분들 때문에 돈, 예, 자금줄이 빠져나가고 있다. 이것 때문에 불안하니까 외국인들이 국내에 있는 현물을 매도해서, 예, 그러니까 본국으로 지금 송금을 해버리니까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 얘기가 여기서 주된 목적이었거든요. 물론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한번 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우리가 지금 별의별 루머? 예, 이런 거에 휘둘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니까요. 이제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12월 1일부터 양적, 예, 긴축이 완화 끝나버리죠, 이제 이게. 그래서 실제로 돈을 풀겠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여러분 너무 생각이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유해야 될 이유가 명확하게 있고 시장 흐름을 볼 수 있다면, 예, 우리가 그릇만큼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려 봅니다. 예, 우리 진짜 함께 연말 잘 마무리하고 26년도 뜨겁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메드팩토 오늘 갑자기 완전관해 이슈가 나오면서 상한가 직행을 해버렸고요. 그래도 다행이다. 예, 바이오주가 투심이 조금 위축될 수 있었는데 끌어올렸죠. 자, DB하이텍 어닝 서프라이즈 15%대 급등. 이 종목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DB하이텍. 자, 노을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유럽 전역 판매 불균 상한가 붙였다가 밀리긴 했습니다. 자, 실리콘투 요것도 실적 때문에 급등. 요거는 뭐 기관 쪽이 아마 작업한 것 같아요. 자, 카티스 요것도 오늘 추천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던 종목인데 어쨌든 요거는 오늘 상한가 붙였죠. 자, 그리고 QSI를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양자 컴퓨팅 우주 분야 핵심 MMIC, 요거 차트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요게 내일 우리 먹거리가 될 수 있거든요. QSI. 이게 최근에 특징주 나오고 나서 전거래일 금요일날 밀렸다고 오늘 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오늘 외국인 기관 쪽, 물론 특히 외국인 쪽에서 조금 물량이 들어왔고 기관 쪽은 별거 아닌데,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상한가예요. 그 상한가. 근데 거래 이게 이제 개파락 해가지고 폭락장이 그때 금요일날 또 하락이었고 좀 밀리긴 했는데 오늘 소폭 반등을 했습니다. 얼마까지 올랐죠? 11%까지. 종가는 2%였는데 급등세가 나왔어요. 추가 시세가 나올 가능성 매우 높다. 예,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QSI 요것도 파동을 만들 과정에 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리게틴 같은 양자 관련된 종목들이 또 급등세가 나오면 우리로 같은 종목 단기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거 짧고 먹게 빠지긴 좋죠. 엑스게이트 걸레 대장주인데 투심이 좀 약했고 IC 근데 저는 이게 ICTK 같은 종목이 굉장히 좋은 회사이긴 한데 아직 양자가 뭐 글로벌적으로 이제 이슈 부각을 못 받고 있다 보니까 좀 밀리는 감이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바닥권의 되돌림 파동을 기다리면서 이런 끌고 갈 때 단기적으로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좀 해보고요. 내일 우리가 짧게 먹을 공략을 아침에 한다 그러면 QSI 정도, 물론 오늘 밤 레게팅이라든가 양자 관련주들 반등이 나오는지 체크해보면서 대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투지바이오가 오늘 급등했어요. 이제 오늘 디앤디파마텍 말씀드리고 하면서 안내를 드려야 될 텐데, 재밌는 건 이 지투지바이오는 어디하고 연결이 돼 있죠. 오늘 뭐 추가 임상 관련돼서 3개월 제형인가? 이게 나왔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이거를 보여드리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디앤디파마텍을 신중하게 공략을 잘 해서 지표 이름이 아니고 요 배당락 권리락 잘 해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걸 이따 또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 거의 상한가 터치를 하고 내려왔어요. 84,500원까지. 야, 이거 흐름 너무 좋죠. 신규 상장되고 미친듯이 올랐다가 조정 이후에 무상증자 권리락까지 하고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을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텐데 이유가 명확히 있죠. 오늘 급락했습니다. 3거래일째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여기 이따 말씀드리고, 자, 요거 삼성이 LPDDR6 메모리 사양을 공개했습니다. 요거 속도를 뭐 10기가 BPS 요거를 구현을 했다. 이제 호재 소식으로 오늘 나온 기사인데 내일 부각될 가능성이 높아서 제가 관련 수혜주를 하나 잡아놨거든요. 요거 삼성 LPDDR6, 원래는 고전을 5였나 4까지 이렇게 있다가 이제 신제품이 이제 나온 것 같아요. 요거 관련 수혜주 오늘 엔비디아나 반도체 섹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좀 올랐다 이러면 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당연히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고, 또 여기서 파생돼서 뭐 낸드부터 시작해가지고 디램, 낸드, 그리고 그 외 후공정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이 뭐 쭉쭉쭉 해가지고 나오겠죠. 근데 이게 부각될 가능성이 아직 국내 뉴스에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종목을 잡아놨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멤버십방에서 공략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세라 인수, 이거 이제 디앤디파마텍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디앤디파마텍은 여러분 제가 오늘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결과적으로는 요 이제 인수가 된 14조까지 잭팟이 터졌다라고 나왔는데, 그러면 와우 호재에서 올라가야 되는데 왜 빠졌을까? 자, 우리 K증시 국룰이죠. 예, 뭐예요? 재료 소멸. 가장 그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파동을 만들어내는 게 뭡니까? 기대감. 그 이후에 실적 발표. 실적 발표가 정말 잘 나왔다.
자, 이거 우리가 어닝이 나왔다고 표현이죠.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다고 표현할 때 주가가 움직이는데 사실 선반영되는 개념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어땠습니까? 14조 잭팟이 터졌는데 저는 사실 13일 주총에서 결정한다 그래서 아, 타이밍 좋네 라고 여러분께 방송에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날이 권리락일이니까 디앤디 파마텍에 오히려 잘 됐다. 예, 끝나고 나오겠지. 그럼 기대감에 주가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미 재료가 소멸되어 버리기도 했고 앞전에도 이미 화이자, 만약에 노보노였으면 좀 달랐을 것 같아요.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화이자 그대로 인수를 해버리니까 기존에 깔려있던 기대감이 그대로 이어지는 구간. 물론 금액이 커졌는데 이게 실제로 디앤디 파마텍에 돈이 들어온 건 아니죠. 물론 앞으로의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는 거지. 우리 이슬기 대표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새 비만약 상용화 가속할 수 있고 이게 그 임상이 한 5단계는 앞으로 빨라진 것 같다 정도예요. 특별하게 뭔가 큰 코멘트가 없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고 거기에 더해서 일동제약이 금요일날 선수를 쳐놨죠. 디앤디 파마텍 지분 전량 매각, 물론 7일부터 내년 2월 6일까지입니다. 한 번에 이 금액이 쏟아지는 건 아니에요. 100억대 금액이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 이 경구용, 그러니까 주사제가 아니라 경구용을 오랄링크인가요? 디앤디 파마텍의 플랫폼을 메세라가 그 1조가 넘게 기술 이전 받고 나서 그것 때문에 화이자가 베팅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앞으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이거에 대해서 기대감은 커질 수는 있으나 단기적으로는 이거 재료는 좀 소멸됐다. 물론 그 이후에 뭐가 더 나와야겠죠. 그리고 메세라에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디앤디 파마텍 입장에서 선택권을 좀 더 넓힐 수도 있고, 물론 여기 집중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가 더 있다면 메시 치료제입니다. 근데 오늘 그 이슬기 대표 읽어보니까 인터뷰가 있었죠. 예상보다는 그렇게 뭐 자신감을 내보이진 않았어요. 왜냐면 화이자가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매출 크게 감소하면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찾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메시 치료제 중간에 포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디앤디 파마텍과 메세라를 선택하면서 두 가지 옵션이 다 있지 않았을까. 14조 어마어마한 건데 사실 그렇잖아요. 이거 인수할 정도면 앞으로 여기에 굉장히 큰 베팅을 하겠다는 얘기긴 한데, 안 그러면 회사 1조 2천억 3조 정도, 물론 처음부터 엄청나게 노보노 때문에 올라간 거긴 하지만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뻘소리 그만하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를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건 뭐예요? 예, 한 주당 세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가 언제였다? 우리는 12일까지 보유를 해야 됩니다. 11월 12일 수요일까지 매수를 해야 13일 권리락일, 그러니까 세 주를 받을 수 있는 거고 13일이 권리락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까 지투지바이오를 잠깐 보여드린 건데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투지바이오 차이는 있습니다만 여기는 두 주를 주는 거였어요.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지투지바이오는 2주, 두 주를 무상증자 했잖아요. 무상증자. 한 주당 두 주. 그쵸? 근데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는 한 주당 세 주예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앞서서 지투지바이오 차이는 있지만 흐름을 좀 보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가가 12%에 시작합니다. 고가 18%에 올리긴 했어. 근데 종가가 빠졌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 상승이 나온 건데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분명한 건 디앤디파마텍 입장에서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지금까지 그 기대감 하나 때문에. 물론 성과도 굉장히 좋았죠. 예, 성과도 굉장히 좋았고 임상 효능이 좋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올라와서 단기 고점을 형성을 했어요. 근데 거래량이 나간 흔적이 없네. 저는 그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거래량이 나간 흔적이 없어요. 이거 주봉입니다. 주봉. 자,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서 고점에서 윗꼬리를 이렇게 다른 흐름이 나왔다면 불안하죠. 불안한데 그 정도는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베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오늘 기관 물량 요 정도 나갔습니다. 예, 161억 정도. 요 정도 나갔고 그 전에 물량을 다 exit한 건 아니니까 그렇다면 오늘 개미들이 다 순매수하면서 받쳐주면 좋는데, 자, 11선 라인까지 26만, 오늘 저가가 얼마죠? 26만 4천원 부근이에요. 자, 그렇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까지 기다릴까? 오늘 들어갈까 하다가 생각보다 더 미네? Thank you네. 아, 죄송합니다. 보유하시거나 여기 위에서 계신 분들은 속이 상하시겠지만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가격이 다운됩니까? 어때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내일도 만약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반도체가 올라온다면 바이오 빠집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추가로 11선 이탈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쓸게요. 11선을 이탈할 수 있고 이렇게 꼬리가 달릴 수 있어요. 꼬리. 예, 저는 꼬리 공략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놓고, 자, 우리 수요일이라고 그랬죠. 12일 수요일까지 보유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내일 그리고 여기서 도지 캔들 정도 나오고 갭으로 떠가지고 여기서 출발해서 전국까지는 무리더라도 한 30만원까지 붙이려고 하지 않을까. 아니, 30만원이 아니라 그때 기준가가 한 6만원쯤 이 부근에서 시작할 테니, 예, 6만원. 자, 26만 7천원이니까 한 27만원 잡고 말씀드렸죠. 나중에 사하시면, 아니, 나중에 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6만원, 몇천원에서 시작할 테니까 한 7만원대? 예, 이 정도까지. 물론 이게 기준으로 나눈다 그러면 이거 나누기 4 하면 어느 정도 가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갭 떠가지고 출발할 때 우리가 여기서 추가 시세를 기다렸다가 exit를 노리자. 예, 여기 또 쌓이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뚫어 올리기는 어려울 거고, 여기서 똑같이 음봉으로 밀렸다가 횡보 이후에 빠지든가 다시 들어 올리든가 둘 중에 하나의 선택을 하는데 추가 호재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권리락일을 무조건 살리셔야 되고, 여기 보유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 내일이나 모레쯤 예상을 해보시고 공략을 하셨다가 베팅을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건 제 브리핑이니까 제 분석에서는 아무리 못해도 플러스 최소 10% 이상 갭, 지투지바이오처럼 꽁으로 갭은 뜰 겁니다. 갭.
이해되시죠? 물론 중요한 거 여기서 권리락일날 다 exit를 하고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서 exit하고 그리고 세주가 언제 신주 배정 기준일이 12월 5일이었나요? 이때 들어와요. 이때 들어오면 이거 또 팔아서 수익 내고. 이해되시죠? 예. 아시죠 여러분? 무슨 말인지, 김 부장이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D&D 파마텍으로 예를 들어 내가 예수금이 좀 있어서 한 1억 베팅을 했어. 한 1,000만 원은 그냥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 나오지 않을까. 5천만 원 베팅해서 한 500만 원 정도는 10% 보수적으로 말씀드린 거 제 기준에서 내가 한 2억 정도를 베팅할 수 있다. 여기 분할로 2억 정도 담아놓고 편안하게. 물론 손절은 무조건 대응을 해야겠죠. 그거를 텔레그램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익절 손절에 대해서 D&D 파마텍을 제가 좀 집중을 하고 이번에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뽑아드리려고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 오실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장 보면서 흐름 보고 안내를 드릴 때 우리가 매수하고 익절 손절하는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3,000원입니다. 3,000원 투자하셔서 하루에 만약에 여러분들 10% 글쎄요, 한 1,000만 원에서 10% 100만 원 수익을 내시든 2천만 원에서 200만 원 수익을 내시든 그 기회가 있으니까 제 분석이 틀릴 수도 있지만 맞다 그러면 그렇게 공짜로 챙길 수 있는 수익 놓치시면 안 되겠죠. 810 3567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텔레그램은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예, 텔레그램 설치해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스팸 확인해 주시고요. 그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거의 제가 생각하고 있는 흐름에 대해서 분석을 다 드렸고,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이 종목도 공략을 할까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 ADM은 제가 기다리는 그 구간으로 진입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오늘 상상인저축이 좀 매도를 하면서 이거 다 파는 거 이제 정리가 돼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손바뀜이 일어나기 시작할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죠? 예, 알고 계시죠? 에스바이오메딕스 마찬가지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파동이 나간 거래량은 없어요. 다시 들어 올립니다. 예, 기다려주시면 된다. D&D 파마텍 이번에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거, 짧게 목돈 만들 수 있는 전략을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라봅니다. 저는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